오파둘과 함께 낭도 싸목싸목 둘레길을 트레킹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낭도 해수욕장입니다. 낭도 해수욕장. 여기서 낭도란 말은 여우 낭자를 씁니다. 여우를 닮은 섬. 싸목싸목이란 말은 천천히 느리게 이러한 사투리입니다. 낭도 해수욕장. 야, 모래 위로 어싱하기에 참 좋겠네. 어싱. 낭도 거기 카페. 이 년 전에는 없었는데 낭도 거기 카페가 생겼네.
아, 그래요.
어.
거기 카페가 생겼네.
응, 응. 둘레길 일 코스. 이야, 길이 그렇게 험하지가 않네. 싸목싸목 둘레길 아주 걷기 좋습니다. 꼴동 나무도 보이고. 낭만 섬둘레길, 낭도 섬둘레길 일 코스.
어디서 오셨어요?
우리는 거제도에서 왔습니다.
그래, 예.
근데 이, 이 분들은 고향 파주에서 오셨어요.
그렇네. 센터. 아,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 오른쪽에 있다.
신선대 주상절리 쌍용굴 신선샘이 있는 곳이요.
부산에도 신선대, 거제도에도 신선대, 여수 낭도에도 신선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낭도에 있는 신선대. 오호. 신선이 살만한 곳이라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주상절리 쌍용굴 신선샘이 있으며 고홍나로 우주발사장이 정면에 위치하여 우주선 발사 시에 viewpoint가 되기도 한다. 아, 해무가 조금 끼어서 조금 아쉽. 해변에 수심이 깊고 경사가 심하니 노약자는 출입금지라고 됩니다. 주상절리. 여기가 낭도 신선대에 옵시다. 낭도 신선대에 있어 천, 신선대에 이어서 천선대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선대는 몇 군데 있는데, 아, 이 천선대는 또 처음 봅니다. 천선대 어디 한번 보자. 오. 야, 저 천선대 유래가 이렇게 딱 글로 적혀져 있는데, 자, 우리가 저 앞에 보이는 곳이 낭도 신선대고, 나라호 발사대가 저기 보이고 있네. 나라호 발사대. 예, 발사대 보이고 있고, 자, 그러면 천선대를 한번, 비는 오고 있지만, 자, 천선대 비경이 아름다워서 하늘에서 선녀들이 내려와 노닐던 장소라 하여 불리어진 곳으로 다양한 종류의 공룡 발자국 화석들이 남아있다. 특히 이곳에는 어린 공룡의 보행열 발자국은 세계적인 생태 자원이기도 하다. 아, 어린 공룡들이 많이 있었다고. 어린 공룡들이, 어른 공룡 말고 어린 공룡들. 천선대가 이거 선녀들이 노니는 곳이다.
아, 그게, 아, 저기는 신선이 노는 곳이 여기는 선녀들이 노는 곳.
신선이 아니고 선녀. 그렇지. 아, 선녀.
난 선녀가 좋던데.
선녀를 찾아주세요. 아, 이곳은 천선대 주상절리가 저게 있고, 쌍굴이 저 앞에 있습니다.
고대박이
쌍굴. 아, 근데 각도가 조금 아쉽네요. 저 쌍굴이, 쌍굴. 쌍굴이 바로 앞에 저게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아, 쌍굴. 저게 쌍굴인데, 쌍굴. 예. 자, 주상절리. 자, 어린 공룡들이 그리고 선녀들이 노닐던 곳 천선대입니다. 낭도 천선대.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저 앞이 신선대. 산타바오 거리로 갑니다. 산타바오 거리. 신선대, 천선대를 지나서 산타바오 거리로 고고고. 산타바오 거리로 가는 길에 해변과 섬들이 있습니다. 섬. 오늘 아, 갱번이네. 갱, 갱번.
갱번, 갱번.
어, 갱번. 와.
갱스터의 갱, 갱번.
아, 썰물과 민물, 물이 들고 빠지는 것을 갱번이라고 합니다. 갱번.
그래예.
아, 타바오 거리가 나오고 장사금 해수욕장. 어, 낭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수욕장입니다.
저, 저 뒤에 바다 보여요?
예.
바다가 보입니다. 조금 뒤로 갈까요?
어. 수영할 수 있지. 그런데 중요한 거는 수영을 할 수 있는데 어, 샤워장이 없어.
다음에 수영, 수영 한번 합시다, 여기. 샤워장이 없지?
어, 샤워장이 없지만 아, 해변이 끝내줘.
땡 뺐으면 말라야지. 그, 저기, 물 일 점 오 리터 병에다가 물 한, 한 열 개를 실어 와가지고, 그래서 씻으면 돼.
어. 음. 더 힘들어 힘들어. 그냥 어, 저 물이 깨끗해서 그냥 말린 후에 숙소에 와서 샤워를 해야 돼.
힘들어? 예. 아, 그러네요.
어. 산타바오 거리.
산 타봐!
음.
산 타봐!
장사금 해수욕장 올시다. 낭도 해수욕장보다 거제도 여행박사 개인적으로는 장사금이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뭐 어떤 편의시설은 전혀 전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수 낭도 오시면 장사금 해수욕장, 산타바오, 아, 장사금 사목사목 둘레길 일 코스 둘러보시고 장사금 해수욕장에서 수영 여름에 딱 하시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런 풍경이 기대가 됩니다.
야, 우리는 이렇게 일 코스를 이렇게 쭉, 아, 낭도 사목사목 둘레길 일 코스, 신선대, 천선대, 그리고 공룡 화석지를 둘러서 이렇게, 아, 앞에 보이는 오는 길에 본 섬들이 사도, 예, 죽도, 추도, 정도, 장사도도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산타바오 오거리로, 산타바오 오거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